안녕. 내가 만수르다이브에 택배를 주문을 했는데 이렇게 왔더라고. 도대체 왜 이렇게 온지 모르겠네. 이 택배가 맞겠지? 이 통은 왜 있는 거지? 실수로 보내셨나? 오, 이거 레이스 이거 다 뭐야? 이건 뭐지? 이건 마지막이에요, 여러분. 일단 포카가 이거. 이게 그렇게 유명하다던 루비 그리고 뭐시기냐, 다이아몬드의 컬러 슬리브 아니야. 잠깐만, 이거 희귀템인데? 이거 완전 희귀템인데? 뭐지? 나 하트 번역 달라고 그냥 장난친 거였는데. 아니, 이거 보석이잖아. 나 이렇게 달라고 안 했는데. 아, 역시 만수르 다이브여서 그런가 봐. 오, 잠깐만, 이거 뽀로로 오뚜기 희귀템 아니야? 오, 오뚜기 나도 생겼다 이제. 그리고 이제 이거 도무송. 도무송 왜 통해 주신 거지? 왜 이렇게 다 통해 주신 거지? <gasps> 도무송 덤이 왜 이렇게 많아? 통은 왜 또 왜 주신 거야? 비건굿은 조금밖에 없다는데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 통도 주셨어. 이건 진주 아니야? 진주 엄청 구하기 힘. 이거 틴캐인데? 틴캐 엄청 구하기 힘든 건데. <gasps> 이거 뭐야? 헐. 잠깐만, 얘는 다 보석으로 돼 있는 그거 아니야? 보석을 어떻게 구하시지? 이거 다 간식? 이게 다 간식점? 와우. 잠깐만, 이건 뭐지? 이거는 뭔가 소리를 들어보니까 뭔가 사탕 같은 느낌이. 응? 이게 다 뭐지? 이 보석인가? 와, 나 이제 부자 됐다. 이제 보석함, 보석함. 나도 만수르 다이브처럼 보석함에 넣어놔야지. 아, 요 무양통에다가 넣으라고 주신 건가? 아싸, 나도 이제 부자 됐다. 그럼 안녕.